안녕 친구들! 고고다이노의 대장 렉스야. 이번에 새로 바뀐 도로교통법을 소개할게. 첫 번째, 골목길 등 중앙선이 없는 보도, 차도, 미분리 도로에서 보행자 통행이 먼저야. 두 번째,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거나 건너갈 때 운전자는 횡단보도 앞에서 의무적 일시정지를 해야 해. 세 번째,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신호기가 없는 횡단보도에서는 보행자의 횡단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차량은 의무적으로 일시정지를 해야 해. 네 번째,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보호자 보호가 최우선이야. 네 가지 새로 바뀐 도로교통법을 꼭 기억하고 잘 지켜줘. 그럼 안녕!